아니야. 저 라이브 스트림은 옛날에 2017년도에 무슨 뭐 돼 있는 거 동훈이 방금 지웠는데 저 지운 게 아니야.
이건 뭔데 그러면? 이 이름은 뭔데?
그러니까 그게 곰 사장님이 뭐 옛날에 뭐 테스트 해본 것 같아.
아, 이거를 적어야 돼. 댓글에다가
이거 이름 그대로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공지로 그냥.
뭐라고 해야 되지?
좀만 기다려주세요.
아까
별일 없어요.
유튜브 라이브가 튕겨서 잠시 인스타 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겠어요.
어. 근데 아까 그 지금 아까 이거야.
찾았어?
조금만 기다리세요 주세요.
지금 라이브가 있는 게 뜨잖아.
근데 다른 걸로 해봐도 모두로 해봐도
공지글.
댓글 보자.
응.
지금 실시간 네가 안 만든 거 아니야 그러면?
소리 꺼지나?
다 지워버리면서?
마이크 끄는 거 없나?
뭐 다 들리겠죠.
지운 게 없는데.
지웠다잖아.
다요?
댓글 읽어드릴게요.
너네 위에 가서 하고 있어라.
다시 만들어야지.
그냥. 어? 여기 막 딱 보이고 그러니까.
그냥 다시 만들어 그러면.
아, 그럴까요?
고고!
여러분,
오래 걸릴 삘이야?
아니면
빼고 지운 게 아니라 다 지웠다는
오래 걸릴 삘이야?
다시 만들어야 돼.
거예요.
폰 가져갈게요.
다시. 그냥 다시 만들어.
이걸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 라이브 다시 만들게요.
응? 이게 기계가 적응 중이에요. 기계가 적응 중이라 조금 걸리려나 봐요. 근데 오늘 방송이 굉장히 알찰 예정이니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배고파. 너무 배고파.
오늘 유튜브 거의 한 몇 시간 할 거야? 한 2시간 할 것 같은데요?
뭐였지? 아, 이거 아니다.
우리요? 저희
뭐였지? 3, 4, 1 아니야? 이거?
하지만 시스템 잘못이지 멤버들 잘못 아니니까 미안해하지도 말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. 회사로 들어왔습니다.
아, 여기도 춥네.
왜 이렇게 추워요?
안 추우세요?
옷이 얇네. 여기가 따스워 보이는데?
따숩네요.
저녁 안 드셨나요?
배고파요.
<laughs> 이분은 이미 초췌하신데? 유튜브 잘못한 거야 라고. 아, 그니까요. 원래 딱 직전까지 됐는데 갑자기 텔라 하니까 안 돼갖고. 유튜브 잘하자라고. 가디건 예쁘대요.
구매하세요.
Very expensive.
배추도사래요.
누가요?
<laughs> 누굴까요? 둘 중에 배추도사. 응. 유튜브 뒤졌다라고. <laughs>
하겠냐고.
저희가 사실 유튜브 이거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
그 다람이 그거 있잖아.
정민아 생일 축하한다!
제 생일날 해주기로 했어요. 약속했어요.
소윤아 생일 축하한다!
<laughs> 안 돼! 파도해야지.
힘 빠지는 걸로.
생일 축하한다!
뭐 있지? 둥둥.
따라라! 밥 먹고 합시다라고. 아니, 현진님 개웃겨.
안에 들어갈까? 못 앉아?
발목 양말 신고 해주시는 건가요? 발목 양말도 신어야 돼요? 지금 뭐 열렸어요?
어? 고?
잠깐만, 핸드폰 봐봐.
아, 네네 볼게.
저 이제 되면 내려가야 돼가지고.
전화해 주신다 했는데.
아, 진짜 웃겨. 기획, 기획. 안녕, 유튜브가 켜졌대요.
아, 진짜요?
언닝이네. 소윤 셔츠 메리추리알 느낌.
됐다, 됐다, 됐다.
야, go go go.
고고고고고!
자.
이거 불 끄고 잠그고.
저희는 이제 유튜브로 넘어가겠습니다.
불 끄고.
여러분들도 켜졌어요? 켜진 거 맞죠? 유튜브에서 만나요. 유튜브로 오세요.
됐어요?
됐어요? 갑니다. 유튜브로.